배경까지 나오게, 저 배경까지 나오게 같이 찍어봐.
손 모양이 잠깐만.
좋아, 좋아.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대박이죠?
짜잔.
미쳤어.
대박. 무드 무슨 일? <laughs>
전시회 완전 성공적.
짠. 여러분, 로그아웃 전시회 다들 오세요. 우리 진짜 로그아웃 했네. <laughs> 아, 이제 먹자.
나도 이런 view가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.
나는 한강view도 좋은데 <clears throat> 남산타워 view, 남산view.
City view?
음.
City view도 나쁘지 않지. 근데 난 약간 시골에서 살고 싶어. 약간 적막한 곳에서.
맞아, 그것도 로망이긴 해.
야, 아무의 그 간섭도 받지 않으면서.
음.
그런 거 먹어. 보여? 헉! 요즘도 요리해서 먹어.
우와, 썸네일부터 미쳤다. 그 아날로그 필름 그 포틀랜드 감성인데?
응. 응. 너 리틀 포레스트 알아?
응응응.
그 영화 느낌이야.
음.
그 모든 장면 장면 하나하나가.
저렇게 감성 있게 찍는 것도 진짜 신기해.
인정. 근데 왜냐면 저건 또 구도 신경 쓰고 색감도 신경 써야 되잖아.
그러니까. 그 다 신경 쓰려고 하니까 그냥 겁나 뚝딱거리게 되더라고.
맞아.
<laughs> 어, 이게 아닌데 이러면서. 그래서 그냥 내추럴하게.
맞아, 있는 그대로가 난데 뭐.
음, 맞아. 지금 몇 시지?
5시 5분.
음, 우리 여기 한 6시까지는 있겠는데? 음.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것 같아. 아, 좋다.
아이.
와, 진짜 예쁘. 하늘 진짜 높아. 빨리 이 하늘을 보여드려야겠다.
이거 만질 수 있을 것 같아.
언제 이렇게 바닥에 누워보겠어. 밖에서.
내가 아이솔레이션 좀 잘하지 않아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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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부터. 시작. 나 옛날에 댄스 학원 다닐 때 U N I A L E U N I 춤 배울 때 아이솔레이션 있었단 말이야.
아, 진짜?
그거 이후로 되기 시작했어.
대박이네.
지금 딱 지금 햇살 예쁘다.
응.
오늘 twin look이야. 아니, similar look이야.
맞아. 야, 너 이거 딱 햇빛 받아야 야, 엄청 쨍해.
확대해봐, 봐봐.
아니, 이거 5,000원에 팔아요.
<laughs> 무려 2,500원 DC.
맞아. 아, 나 보습 샴푸 있는데 줄까?
어?
나 어차피 염색 안 해가지고 안 써.
<laughs> 뭐야? 방금 뭐야?
아유.
야, 나 새똥 맞은 줄 알았어. 어머머머. 전철 지나간다.
띵.
도시의 밤.